지금까지 KBS 한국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KBS 한국방송은 2026년 방송지표를 세계를 잇다, 내일을 밝히다로 정하고 국가기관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KBS ETV는 건강한 가족오락 채널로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유익하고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대한민국 보편적 시청권 보장과 방송의 공익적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KBS는 시청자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KBS 한국방송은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